잠깐만, 나 이거 여러분 <laughs> 갑니다. 보석 간다. <laughs> 자, 와, 모두 승급 20만. Let's go. 몇 개냐 이거? 거의 한 1200개? <laughs> 어우, 짜릿해. 간다. lag 걸려. <laughs> 안 돌아가. <laughs> lag 걸린다. 와, 와, 후련하다. <laughs> 후련하네요. 야, 한 번 더 간다. 간다. Let's go! 25만. 와, 또 lag 걸린다. 아까보다 덜 걸리네. 쫙! 좋네요.